아, 이거 제가 이제 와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부름 하러 왔습니다. 네, 방주호의 방부름. 지금 이제 선정된 부름이들한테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주호의 방부름. 네, 지금 오늘 방부름에 선정되셨어요. 와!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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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아! <laughs> 네.
그 친구가 오늘 동대문 CGV에서 혼자 영화 보러 가는데 그 사자를 보거든요, 영화.
네. 아, 으르렁.
네.
네.
친구한테 그 사자 흉내를 내주시면.
나쁜 방송국 새끼 저거. 아우, 개새끼 저거. 아우, 지가 안 한다고 아주 그냥. 그 친구랑 어떤 사이예요?
친구요?
어떤 친구?
짱친.
짱친? 짱친 말고 장친?
어, 아, 중학교 때부터 친해져서.
네. 아, 근데 이 친구가 제 팬이라고 하시는데 그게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요?
이 친구가 엄청.
저를 좋아해요? 아, 그럼 오늘 이거에 진짜 의미를 두고 해야겠네. 갈까요, 그러면?
네, 엄청.
제가 가서
뒤돌아 있어, 뒤돌아 있어.
아직.
아직.
아, 이거 제가 이제 와 씨.
이 친구 아니야? 얘가 불렀어요. 왜 불러? 왜 여기 있어?
아, 이거 제가 이제 그 뭐야 유튜브 하잖아요. 유튜브를 하는데 이 친구가 신청을 한 거야. 그래서 이거 뭐야 사자형력 내달라고 해갖고 어흥 사자 영화 오늘 보러 간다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제가 이제 이걸로 그거 하러 온 거야.
아, 진짜요?
와, 진짜 진짜 너무 쪽팔려갖고 지금 진짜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진짜로.
어, 진짜.
어땠어요? 신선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지와. 아, 근데 여러분들이 즐겁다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일단 영화 잘 재밌게 보시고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진짜 너무 쪽팔려 빨리 가고 싶어요.
갈게요. 네, 잠시만. 아우, 귀여워. 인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인사를? 주의사항, 주의사항.
물을 자주 먹어서 이걸로 물을 주시고
네. 오. 네.
만약에
아. 근데 혹시
아니 잘 안 싸요. 그리고 만약에 너무 말 안 된다 하면
아.
국놀이.
공놀이.
그리고 이거는 장난감.
아. 좋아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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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네.
그리고 이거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이름이 뭐예요?
바요.
바요?
이바요.
이바요? 이바요.
저 처음이에요.
아, 사장님 처음이시라고요?
네.
저도 처음인데요? 가자, 가자, 바요야! 바요야, 왜 그래? 바요야, 바요야. 어?
강아지 안 돼요?
왜요, 왜요? 아, 강아지 안 돼요? 그러면 이 일대로. 앉아! 안 앉아? 바요야, 앉아줘. 오, 하이파이. 바요, 하이파이브. 어우.
커가야 아니 저보고 저도 좀 양심 있으면 시켜보래요 한 번만.
왜요? 네. 그게 근데 저예요? 양심이 없네.
아니 강아지 사진 거 있으시길래 네 강아지 안 간다며.
네. 제가 맞지? 한 번 더 썬. 그럼 혹시 실례지만 직업이?
저 운동복 사업하고 있어요.
아, 사업, 저도 사업가인데.
그럼 저도 브라탑 공유해드려도 돼요?
그럼 제가 브라탑을 입어야 되나요?
인증샷.
<laughs> 자기 브랜드 PR 10초 해드릴 수 있게.
그럼요. 네. 해도 돼요?
네, 10초 시작!
아, 요즘 인싸들이 입는 운동복. 평소에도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고요. 운동할 때도 입을 수 있어요. 끝!
바요야, 물 먹자.
소리가 엄청.
바요, 물이 안 나오지? 기다려봐. 오, 바요야, 물 먹자. 바요. 바요야, 물 먹자, 물 먹자. 바요야, 내가 먹을까? 바요, 물 먹자. 그렇지, 잘한다. 이거 이렇게 던져주면 알아서 이렇게 물고 노나? 바요! 바요야, 바요야, 바요야. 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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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요. 봐봐. 바요, 봐봐. 바요야, 자, 봐봐. 아파, 아파, 바요야. 아, 아파. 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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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요. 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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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요. 줘! 바요, 줘. 바요. 바요야, 줘야지. 바요야.
저 아니 어딜 도망가? 그건 뭐예요? 간식? 아야 이거 간식. 잘했어, 잘했어.
아, 그거예요. 하이파이브 시키고.
하이파이. 잘했어. 자, 앉아. 앉아, 아니 앉아. 코. 오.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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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손도 해요.
자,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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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봐요. 이봐요. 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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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요. 어우, 텐션이, 어우.
아, 이거 제목은 방주호 산책.
제가 지금, 나 땀이 더 많이 났어, 내가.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 땀이 진짜 많이 났어. Nope. 봐요, 봐요, 봐요. 자, 봐요, 봐요, 봐요. 간다. 간다, 봐요야, 간다. 간다. 저기 간다. 봐요야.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봐요, 손. 손. 하이파이. 어우, 야. 멋있는데? 알죠, 이거? 구독. 맛있어? 네. <laughs> 맛있어? 네, 네. 바요야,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바요야. 잠깐 사진 하나 찍어줘. 이거 차 타고 있어요?
네, 주차장에.
자, 이제 미모의 강아지 주인분들과 함께 산책을 시켰고요. 제가 진짜 땀 이렇게 흘리는 거 2019년도에 진짜 처음이에요.
산책을 대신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뭐야?
아니, 강아지 산책을 해달라고 했더니 <laughs> 산책을 하고 오셨어요.
저는 기분이 좋았거든요, 오늘.
<laughs>
오늘 산책해서 저는 기분이 좋았거든요, 오랜만에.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으로 강아지 저도 산책 시켜봤는데 재밌네요.
네. 그래요?
재밌고 다음에는 이제 아니,
또 하실 의향 있어요? 저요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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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이봐요. 다음에 봐요. 이봐요 씨. 다음에 봐요. 봐요 손!